안녕하세요. 마왕 캠핑 마왕티비의 마왕입니다. 오늘은 안성맞춤 랜드에 있는 안성맞춤 캠핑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짜잔! 마녀님이랑 둘이서 애들은 떼놓고 짱마랑 큰마랑은 떼놓고 이렇게 둘이서 잠깐 차크닉,
자크니.
자는 건 아니고 잠깐 차박.
차박. 차박.
차박은 아니지, 차테크라니까.
자테크야?
차테크지. 잠깐 하고 가는 게 차테크잖아. 차박은 자는 거지. 자.
아, 그치. 차박. 어.
칼국수 끓임으로 왔습니다.
아, 맞다.
칼국수 끓임으로.
차박입니다.
칼국수 잘 되고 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 칼국수야. 장칼국수야.
장칼국수.
어.
어, 이 비 오는 날에, 이게 비 오는 날에 이거 나와가지고 장칼국수 한 그릇 때리고 들어갈 겁니다.
응.
우리는
이게 또 비 오는 날 먹으면 맛있잖아. 집에서 먹으면 이 맛이 안 나.
집에서 먹으면 이 맛이 안 나지.
이 또 오늘 또 비가 오잖아, 비가.
아, 칼국수 먹방이네 오늘. 자, 이 칼국수는 뭐, 이거 오뎅이 들어갔네.
비가 오기.
오뎅 들어가고.
아, 이거 시장에서 저기 뭐야, 마트에서 사고, 오늘 또 그 시장, 우리 안성 중앙시장? 꽈배기.
안성중앙시장에서 꽈배기를 샀습니다.
꽈배기도 지금 맛보고 싶어. 맛있을 것 같아.
자, 꽈배기를 갖고 여기 안성중앙시장에 그 좀 유명한 뭐냐, 무슨 꽈배기냐 이거,
수리수리.
수리수리 수리수리 꽈배기 집에서 꽈배기랑 찹쌀 도너츠랑
우리 짱마가 좋아하는 거.
찹쌀 도너츠랑 꽈배기, 꽈배기는 다섯 개,
다섯 개 삼천 원?
다섯 개 삼천 원, 찹쌀 도너츠는 세 개
음.
삼천 원이었나? 아니다, 꽈배기는 다섯 개 오천 원,
이거, 이게 삼천 원. 얘가, 얘게, 얘게, 이게 삼천, 아, 이천 원. 세 개 이천 원.
세 개 이천 원, 꽈배기는
세 개 이천 원. 꽈배기는 다섯 개 삼천 원.
다섯 개 삼천 원.
이천 원.
맞지? 만 원어치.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네. 참 잡숴봐요.
맛있겠죠? 음?
근데 좀 차봐갖고 더 뜨뜻한 이 장칼국수를 먹어야 다 됐네.
음. 아니야, 조금, 조금 더 있어야 돼. 칼국수가 지금 내가 많아가지고 천천히 부었거든. 음, 맛있겠다. 비가 와서 진짜 이런 건 이러, 여기서 먹어야 돼.
아이고야, 맛있겠네.
음.
장칼국수가 아니고 뭐 <laughs> 떡볶이, 떡볶이 아니야?
아니, 아니, 왠지 오뎅을 넣었더니 떡볶이가 됐는데?
어, 아오홈
이거 맛이 있잖아. 좀 짜면 물을 좀 더 넣어야 내가 물을 좀 많이 안 넣었거든.
장칼국수, 이거 풀무원 장칼국수입니다. 오뎅은 이거 아오홈, 아오홈에서 나온 부산 어묵, 갈치로 만든 부산 어묵입니다. 이게 어떤 맛일지 모르겠는데 조금, 어, 기존에 다른 어묵들보다 조금 양도 많고
이게 처음부터 많이 물을 부으면 안 돼.
가성비도 조금 좋아 보여서 샀는데 맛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지금 엉덩이가 너무 뜨거운데? <laughs> 어, 엉덩이가 따뜻해.
아, 이거, 이거, 이거는 또 이거 저,
진짜 엉덩이 따뜻하다.
이거는 엉뜨, 캠핑장 엉뜨 신박, 신박티비인가? 거기서 이제 보고 한번 따라 해봤는데, 이렇게 초를 넣고 이래가지고 이거를 의자 밑에 이렇게 놔두면 자동차 엉뜨, 엉뜨 그 딱 효과가 난답니다.
오,
따뜻해요?
따뜻해. 너무 따뜻해.
굿이에요?
<laughs> 엉덩이 따뜻하니 이렇게 해가지고, 아, 장칼, 장칼국수까지 먹고.
공기가 아주 따뜻하답니다. 효과가 짱이랍니다.
어, 효과, 효과 대박. 어, 어,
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언제 다, 이거 다 됐어. 어, 대박, 대박.
자, 먹고.
마지막에 깨하고 고명을 올려줘.
자, 이제 그 많던 장칼국수를 배부르게 묵고
먹고.
다 묵고 이제 요것도 날씨가 추운 관계로 따뜻한 물을 데파갖고 잠깐 데워서 따뜻한 열기를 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비가 오니까 많이 추워요.
비는 뭐 이제 그쳤습니다. 비는
아니, 비가 그친 거는 아닌 것 같아. 또 올 수도 있어.
뭐 파란 하늘이 완전 파란 하늘인데 완전 파란 하늘은 아니네.
<laughs>
완전히 뭐 장마도 아니고 완전 여름 장마같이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비 오는데도 예약을 다 해놔가지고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서 캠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그렇게 오는데 막 전부 피칭한다고 난리를 치고, 아이고 이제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헤헤헤.
자,
간단하게 우리는 또 이렇게 또 후식으로
준비를 해왔죠.
준비해서, 뭔데 이게
음. 이게 그냥 음료가 아닙니다.
뭡니까?
어, 그 아주 알코올 조금. <laughs>
한잔 할까요?
네, 가볍게 한 잔만.
한잔 하시죠.
짠. 한 몇 잔 먹으면 몸이 따뜻해질 것 같네요.
이 토마토, 이거 토마토 뭔 토마토입니까? 이거 맛있네 이거.
<laughs> 이 이름이 있어, 이 토마토는. 이 토마토 보통 그 대추 방울토마토는 길쭉하잖아.
네.
얘는 지금 땡글땡글 동글동글하잖아.
네.
맞지, 맞지? 예쁘게 생겼네.
엄청 달아. 단맛도 그냥 단맛이라기보다는 맛있는 단맛. <laughs> 단맛이 계속 땡기는 희한한 맛이네 이게.
음.
아,
이름이 뭐냐면 말랑마토야.
말랑마토요.
음.
<laughs>
말랑말랑해. 진짜 무슨 젤리처럼 탱글탱글탱글해.
음. 아, 그래서 말랑마토.
음, 음.
자, 먹어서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안성맞춤 랜드 캠핑장은 이용 조건이 어떻게 돼요?
음. 여기는 일단은 안성시민. 안성시민이 오십 퍼센트 우선권이 있어.
네.
매월 십 일날 열려, 사이트가. 음, 오십 퍼센트 되게 크죠?
매월 십 일 날 아홉 시에 사이트가, 어, 우선적으로 안성시민 우선적으로 오십 퍼센트, 캠핑장의 오십 퍼센트를 안성시민 먼저 매월 십 일 아홉 시에 사이트가 열리고, 그 다음에 타 지역 사람들, 그 사람들은 몇 시죠?
음, 열려요. 네. 음. 십오 일. 얘는 같은 시간 아홉 시겠죠? 십오 일.
아닙니다.
월 십오 일.
매월 십오 일 열한 시에, 예, 열한 시에, 어, 타 지역 사람들은 사이트가 열립니다.
열한 시야? 음.
이제 안성 시민 다 이제 우선 그 예약 끝나고 난 다음 잔여석 할 수 있는 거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안성맞춤랜드의 캠핑장, 안성맞춤 캠핑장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선택한 이유는 가족 캠핑에 아주 좋은 곳이야, 여기가.
네.
음,
그것도 설명해 주세요.
일단, 음, 자기에 맞는 맞춤 캠핑을 할 수 있어. 오토 캠핑, 일반 캠핑, 테크 캠핑, 그런, 그 다음 저 글램핑, 카라반. 사이즈도 많죠.
네.
많이 있고요. 음, 안성맞춤 랜드 안에 들어오시면은 되게 넓어. 엄청 넓어서 볼거리가 너무 많은 게 일단 공연장. 지금 바우덕이 축제가 끝난 다음인데 끝난, 끝났지만 그 전 엄청 사람들 많이 왔을 것 같아.
네.
여기 캠핑장이 원래는 어, 예약하기가 하늘 별 따기처럼 좀 어려워. 음. 그만큼 사람들 많이 이용한다는 거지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겨울에는 눈썰매장 있어. 음, 지금 현재 가을에는 물썰매야. 물썰매, 물썰매.
물썰매요? 음.
음. 그리고 음, 천문대, 천문, 천문과학관 같은 그 있잖아. 별, 달, 해, 태양 볼 수 있는 망원경 세 대 정도 해서 규모가 큰 과학관이 있어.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일단 애들이랑 함께 오면 체험할 수 있는 게 많잖아. 그리고 캠핑장 안쪽에 카페도 있어요. 따뜻한 커피랑 어, 디저트 먹을 수 있겠죠?
아, 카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산책 호수 되게 많아.
네.
그리고 호수, 어, 호수.
호수요? 어, 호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체험할, 체험하거나, 음, 캠핑장을 돌아보면서 산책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지? 하루 사, 하루 캠핑할 했을 때 좀 되게 뭐 알차게, 알차게 캠핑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그리고 최대 장점이 일단 싸다는 거.
음, 음,
기본, 기, 기존에 저기 뭐냐, 뭐 시에서 하니까 일단은 뭐 개인이 하는 그런 거는 싸고, 대신에 최고의 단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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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라는 거. 사이트 잡기가 참 장단점이 극과 극이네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인기 좋은 캠핑장은 그렇잖아. 가기가 힘들고 잡기가 힘들잖아. 뭐,
그래도 애들이랑 한번 와서 놀고 가마, 가, 갈 만한 캠핑장으로 추천한다.
음, 음.
그거죠.
그래서 나도 여기 주말에는 거의 자리가 진짜 없어. 자리가 없, 없기 때문에 이제 나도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기회에 이렇게라도 한번 해보자 싶어서 인기 좋은 캠핑장을 이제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음, 비가 오는 바람에 이게 뭐 한 자리가 남아서 또 어떻게 자리를 잡은 거야?
일단 주말은 아니고요. 일단 평일이잖아. 평일인데 공휴일, 어, 공휴일인데 일단은 주말에는 현재 자리가 사이트에 다 이제 꽉 차 있었어요.
여기는 아니지, 공률이지.
시월달 현재는 꽉 차 있어. 꽉 차 있는데 우연찮게 들어갔는데 한 자리가 있는 거야. 오토 캠핑장에. <laughs> 여기 근데 오토 캠핑장은 자동차랑 음, 같이 연결해서 텐트를 이용할 수 있잖아. 바로 옆에 이렇게 차를 대고 이제 다들 보시면 다 저렇게 할 수 있는 곳이잖아. 오토 캠핑장이. 근데 여기 일반 텐트 테크? 테크가 있잖아. 그냥 주차장에 차를 주차를 하고 짐을 수레나 그 자동 차수 뭐지 그게 자동 그 뭐 수레 어 그게 있어.
자동 수레겠지 뭐. 그 모터 달린 게 있겠지 뭐.
어 그게 있어. 그걸로 이동하면 그걸로 짐을 이렇게 해야 돼.
옛날처럼 수동 리어카가 아니고
음, 음 그거를 이용해야 된다는 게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걸 이용하면 편하게 이동하면서 짐 싣고 할 수 있겠네. 근데 대부분 이제 일반 텐트나 오토 캠핑장은 뭐 다 할 수 있으니까 오토 캠핑장이 인기가 많겠네. 가격이 저렴하고.
음 가격은 좀 차이가 나.
근데 이제 이럴 때, 비 올 때 이럴 땐 텐트 치고 잘 사람들은 테크가 나을 거고.
음,
일단은 뭐 가족들이랑
음,
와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곳도 많고, 뭐 가성비도 좋고 한번 와볼 만한 곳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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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와서 놀다 가세요. 저희는 조금 있다가 집에 가야 돼요.
음.
그럼 안녕.
따뜻하네 이거.